다시마 더 해볼게.
다시마 안 했어?
딱 안 본 거예요.
아, 맛있겠다.
요리에 일가견 있는 사람들 다 한 수씩 이제.
아, 예, 고맙습니다.
자, 소주는 한 잔에 100원입니다. 한 잔에 100원.
예.
진짜 여기 있어.
소주병 어디 갔어?
출신. 다 먹었지 이미.
잘 먹겠습니다.
또 있어?
자, 소주는 무적이.
이거 한 잔에 100원이면 싼 거 아니야?
원래 필드호스트가 나눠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 한 병에 7잔 나오는데.
대짝으로?
아니야. 한 병에 7잔 나오는데 그거
아니야.
이걸 한 20잔 남아.
그런 거 같은데?
자, 오뎅은 한 입에 100원입니다. 한 입에.
아가씨는 없어요, 아가씨.
아가씨는 저 야산에 침대 깔아주면 12만원, 돗자리 깔면 8만원, 나무 잡고 4만원입니다.
형 노래방 두 번 갈 수 있는 돈이야 그때. 노래방 두 번 간다. 노래방 두 번 간다.
알아서 하세요.
노래방.
예.
오세요.
노래방 두 번 갈 돈으로 12만 원이면 노래방을 두 번을 가.
야, 그럼 야산에 침대 깔아주는데 12만원은 받아야지.
이게 뭐 바닷가예요? 바닷가에 저기 봉고차 뒤에 이제 침대 깔아도 그건 아니다.
형 계좌. 계좌번호. 계좌?
야, 근데 침대가 낙엽 침대야, 낙엽 침대.
앞에 자이로가 움직여?
있어봐, 우리 저 밤매는 할머니 계시나 보고 올게.
어?
밤매는 할머니요? <laughs>
내가 돈 받아야지, 할머니면.
아이씨, 꼬치를 써야 되겠다.
이런 한번 걸고
아, 긁어준다고.
너 남의 침대 가서 왜
너 그거 모으고 있구나.
이놈 새끼는 우리 팀한테 왜 이렇게
거긴 안 돼. 여긴 안 돼. 여긴 안 돼.
한창하잖아.
여긴 안 돼.
해바라기도 했지.
아! 여기도. 아, 주변만 해봐라.
여기만 해봐라. 여기만 해봐.
지금 여기 필드에 있는 거 비디오 찍히고 있습니다. 찍히고 있어요. <laughs> 비디오 찍고 있습니다.
아, 나 저 실린더 움직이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.
아, 톰톰 자체가 없나?
어? 30분 찍고 따다다다 움직이는 게.
이거 그냥 이걸로 받을까? 그래? <laughs> 근데 이거 쓸모가 없는데?
우리 아들이 오늘 아침에
어우,
폭탄 선언하더라. 아빠, 저 주세요.
이거 타고 있으니까 아들이 누르고 있잖아.
게임하기 너무 편하대.
꿀떡.
그러니까.
그 막 끌고 내려가는데 완전.
애들은.
아, <laughs>
몰아달라 이렇게.
완전 해적하는 분위기인데 이거.
각서를 받아야지. 여기 있잖아, 여기 꽃 있잖아.
4,400 계속? 되는 거 그러니까.
대신 각서를 받아야지.
잘 되는 거.
근데 코인 안 붙어가지고 누가 적인지 아무지 모르겠어.
사람들이 아들한테
이거 주는 대신 다음번에
저도 우리 편 같아요.
그러니까 간단하게요. 이쪽 보고 우리 쪽 보고 쏘는 사람은 다 적이라고 생각하면 돼. <laughs> 우리 쪽 보고 있으면.
우회하면 곤란한 일이 발생할 것 같아.
손짓 해야 되니까 지금.
이제 바뀐 거야 이제? 반발로 써야 돼?
다음 게임부터 제가 식별지를 준비할게요.
예.
다음 주에 준비 안 하자. 나는 책임 안 져. 나는 그냥 도망가 있는 거니.
아, 근데 믿을만한 데 있다. OP팀이 잘 갖고 있다, 그거. 테프랑 다 갖고 오겠지.
어?
응? 뭐야?
패치 도망.
패치가 없다.
왜? 팀 패치가 없었어요?
제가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.
아, 진짜 저 팀 패치 하나 주시면 안 돼요?
아, 저희는 준비된 게 없어가지고요.
남의 팀
그렇다고 쓰던 것도 드릴 수 없고.
아니야, 못 봤어.
아, 쓰던 거 주시면
없었나요?
아까 아침 없어.
되는데.
아, 지금 오늘은 좀 준비가 안 됐네요.
어디 갔지?
일주일 내내 버리고.
아, 저희 팀장이 이쪽 팀
팀 패치 어디 갔지?
다음에 팀 패치 하나만 저 주고 가세요.
패치 달라 했더니 없더라고요, 보니까.
네, 다음에 올 때 준비하겠습니다.
어디다 흘렸지?
어디다 흘렸지? 그러는 거야?
언제 어디든.
딴 데 가서 나쁜 짓 할 때는 일단 내년에 그냥 형 계좌 알지?
그래요? 아, 그러면 옷 사이에서 이렇게 뜯어졌나 보다.
6만 원 일단 입금하고 시작하자.
선배가 잡힐 때 이것만 가지고 도망가라는 그거?
패치 하나 달라고 했더니 있다고 했는데
일단 6만 원
<laughs>
없어가지고.
입금하고.
그게 웬만해서 쉽게 떨어지지 않잖아, 근데 100.
안 떨어져, 이거. 빨아도 안 떨어져, 이거.
응. 그러니까.
팀 패치
옷에서 저기 아마
우리 내년에 돈
달라가지고 자른 다음에
있을 것 같아.
많이 받아야겠네.
거꾸로 붙이잖아. 서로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
받은 사람
응.
이상은 끼다가 떨어질 일은 절대 없어요.
많네.
집에서 두고 온 거 아니에요?
그리고 계속 빨 때 계속 끼고 하잖아.
아니야, 내가 볼 때 저 옷 안에 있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 그 주인공 선배 팀 패치 없, 그 패치 그 없잖아, 스티커.
뒤져봐야지, 좀 이따. 잘렸잖아.
집어줬잖아. 아키나한테.
잘려가지고 거꾸로 붙어 있잖아.
잘 먹었습니다. 리벤지를 했는데 리벤지를 못해가지고.
드셨어요? 간간히 게임 뛰시다가 오세요, 국물 드시러.
얼른 좀 먹어.
예, 예.
다시 뗐어. 타코미한테 져가지고 다시 뗐어.
타코미 이겼잖아, 그때.
타코미한테 져가지고 떼서 타코미한테 졌어.
어.
드세요. 잘 먹겠습니다.
동이 형.
그 뒤에 컵도 있고 국물도 있고 이거 소주 있고요.
여기.
필드 호스트가 치사하게 50원씩 받겠대.
이게 저거 아니야?
뭔지 모르겠어. 이게 뭔 의도인지.
아니요.
<laughs> 자.
타코미한테 제대로 발렸잖아.
아...
야, 그거 오기 나왔다는데?
하고 있어.
오기?
이거 중국제?
하고 있어. 지금 사던 거 사고 나온데?
진짜.
하나 더 먹어야 겠다.
아, 오기 봐야 되는데.
이거, 에이, 손으로 못 쳐. 몰라, 오긴 모르는데 이거.
그림체가 바뀌었어. 야, 버려. 원래 그 어눌한 그림체 있잖아.
이게 원래 대마처럼 아니, 그게 아니라.
그거는 맞는데 요즘 스타일로 좀 바뀌었어. 그것 때문에 팬 많이 떨어졌어.
내가 볼때 준 것 중에 하나가, 아, 이거 맞아. 저 안에 보면 투명, 이 동그란 거 조그만 도르래 하나 있지요.
어눌해 돼? 에? 어눌해? 아니, 그 옛날에 7, 80년대 그러니까 순정 만화 스타일이잖아요.
그게 이렇게
근데 그게 요즘 스타일로 살짝 바뀌고 있어요.
마팅이 간 게 있어, 내 것 중에 하나가. 버려.
선이라든가.
조성 못 사야지.
그러니까.
이거 버릴게, 형, 이거 버려.
네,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싫어하시는 거 되게 많아요.
어? 이거 하나 줘?
저의 카페가 대박이야.
찾았어요? 패치? 응. 그게 웬만해서 떨어질 패치가 아니잖아, 벨크로가. 응.
이게 100개 넘게.